채취된 몇 방울의 혈액을 가지고 무려 250가지 질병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 막장 사기극 테라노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윤입니다. 얼마 전이었죠? 테라노스라는 기업의 전 CEO 엘리자베스 홈즈에 대한 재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들어보신 분들도 꽤 계실 텐데요. 여기서 일단 11개 혐의로 기소가 됐는데 4개 혐의의 유죄 판결을 받았죠. 테라노스는 이 손가락 끝에서 혈액 몇 방울을 채취를 해서 자신들이 만든 에디슨이라는 분석 기기에 넣으면 이걸 통해서 무려 250가지 이상의 질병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고 해서 정말 혁신적인 스타트업으로 떠올랐던 기업이죠. 그리고 이 기업의 중심에는 1984년생 정말 젊디 젊은 여성 CEO 엘리자베스 홈즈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38살이지만 이 엘리자베스 홈즈가 이 테라노스를 처음 설립했을 때는 나이가 무려 19살이었고요. 그리고 30세가 채 되기 전에 2010년에 이미 테라노스가 유니콘이라고 하는 10억 달러 가치 이상의 기업이 됐었죠. 그리고 2015년에는 무려 기업 가치가 100억 달러까지 치솟는 그야말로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돈이 많은 여성 부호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11개 혐의로 기소가 됐고 그중에 4개 혐의의 유죄 판결을 받고 형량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은 아마도 징역살이를 해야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테라노스는 과연 어떤 기업이었고 무엇 때문에 몰락을 했고 엘리자베스 홈즈는 어떤 사람일까요? 테라노스가 처음 설립이 된 것은 2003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엘리자베스 홈즈가 19살이었다고 했죠. 스탠포드 대학교 화공학과 1학년을 마치고 중퇴를 하고 그리고 이 회사를 설립했다고 하는데요. 원래 처음 이름은 Real Time Cures라고 했답니다. 근데 이거를 테라피의 테라 그리고 Diagnosis의 nos를 합쳐서 테라노스로 다시 이름을 바꿨죠. 정말 어마어마한 투자를 받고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그야말로 무섭게 성장했던 기업이었죠. 이 사진만 봐도 정말 짱짱한 이름들이 올라 있는데요. 헨리 키신저 전 국무장관, 조지 슐츠 전 국무장관, 윌리엄 페리 전 국방장관, 그리고 제임스 매티스 전 국방장관 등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승승장구하던 테라노스는 월그린 그리고 세이프웨이 같은 회사들과 계약을 맺고 그 안에 테라노스 진단센터를 세우기도 했었죠. 자, 그러면은 이 엘리자베스 홈즈란 여성은 어떤 사람일까요? 어릴 때부터 굉장히 경쟁심이 강하고 그리고 늘 나는 억만장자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장래희망이 뭐냐 라고 얘기를 하면은 저는 뭐 장군이 될 거예요, 뭐 대통령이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보통 야망이 있는 어린아이들이 대통령이 될 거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누가 물어봤대요. 대통령이 되고 싶진 않니? 어린 엘리자베스 홈즈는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내가 10억 달러가 있으면 대통령이 나랑 결혼하고 싶지 않을까요? 어릴 때부터 돈에 대한 야망이 굉장히 컸다 라고 보여지네요.
사실 이 엘리자베스 홈즈의 집안이 굉장히 화려한 레거시를 갖고 있는 집안입니다. 선대 그리고 고조 할아버지까지 미국에서 가장 돈이 많은 부호 중에 한 명이었고요. 근데 증조 할아버지 또 할아버지 때로 넘어오면서 이거를 흥청망청 탕진했다고 하죠. 그래서 약간 우리가 좀 뼈대는 있는 집안이고 돈도 많았던 집안인데 지금은 조금 운이 나빠서 돈이 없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은 자격지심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고 뭐 가난했던 집안은 절대 아니었고요. 본인도 사립고등학교를 다녔고 그리고 스탠포드 대학교를 다녔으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정말 재벌만 되면은 모든 게 완벽한데. 약간 이런 돈에 대한 갈망이 있었다고 합니다. 스탠포드 대학교에 들어가서 1학년을 마친 뒤에 싱가포르의 게놈 연구소에 가서 인턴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그게 2003년이었거든요. 자, 2003년에 동아시아에서 무슨 일이 있었죠? 바로 사스가 있었죠. 그래서 당시에 병원에서 이 환자들의 샘플을 채취하기 위해서 면봉으로 검사를 하는 것을 하면서 아, 이거보다 훨씬 간편하고 쉽게 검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거기서 착안을 해서 이 테라노스를 설립하게 했다고 합니다. 홈즈의 꿈은 제2의 스티브 잡스가 되는 거라고 했죠. 사실 실리콘밸리의 모든 창업자들의 영원한 롤모델은 스티브 잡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 홈즈가 나중에 테라노스를 설립하고 나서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데요. 왠지 이 스티브 잡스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이미지 메이킹을 합니다. 예를 들면 검은색 터틀넥 티를 입는다든지 그리고 이렇게 약간 목소리도 굉장히 낮게 깐다고 하죠. 그래서 항상 인터뷰에 나온다든지 아니면 잡지에 커버 모델을 할 때는 빨간색 립스틱을 바르곤 했었죠. 뭔가 강렬한 이미지를 추구하고 그게 마치 스티브 잡스가 했었던 거랑 비슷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유명인들 중에서 미디어에서 좋아하는 사람들 미디어 달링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 엘리자베스 홈즈의 스토리를 월스트리트저널에서 다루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포춘이라든지 포브스, 잉크 같은 잡지에서 앞다퉈서 열광하면서 다뤘습니다. 그때 나왔던 말이 바로 Next Steve Jobs였죠. 그럼 이렇게 잘 나가던 홈즈가 어떻게 무너지게 됐을까? 거기에는 월스트리트저널의 탐사보도 기자 존 캐리루의 결정적인 역할이 있습니다. 이 존 캐리루 기자는 퓰리처상을 두 번이나 받은 그야말로 탐사보도 전문 베테랑 기자였죠. 이 존 캐리루가 어느 날 뉴요커에 실린 엘리자베스 홈즈의 기사를 봤다고 해요. 그 인터뷰를 이렇게 읽고 있는데 뭔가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 인터뷰에서 에디슨에 대해서 물어봤다고 해요. 이게 도대체 어떻게 작동을 하길래 이게 가능한 것이냐? 거기서 홈즈가 이렇게 답했다고 하죠. 일종의 화학작용 같은 것이다. 환자의 샘플을 구해서 이거를 화학 반응을 우리가 보고 반응이 있으면 이거를 우리의 숙련된 랩의 연구원들한테 보내고 그럼 이 연구원들이 이걸 분석해서 알아낸다.
글쎄요, 이거는 대부분의 분석기에서 하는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이게 정확히 에디슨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말해준다고 하기는 조금 너무 추상적이다라는 생각을 한 것이죠. 즉, Carreyrou 기자는 홈즈가 제대로 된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거기에 더불어서 이 Carreyrou 기자가 19살에 스탠포드를 중퇴한 어린 여성이 이렇게 의학기기 스타트업을 성공적으로 런칭할 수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근본적인 의문을 가졌다고 합니다. 물론 빌 게이츠라든지 스티브 잡스라든지 두 사람 모두 대학을 중퇴한 사람들인 것은 맞죠. 그렇지만 컴퓨터를 다뤄서 이 컴퓨터 스타트업을 세우는 것과 의학기기 스타트업을 세우는 것은 차원이 다르다라고 판단을 할 거예요. 의학기기 스타트업을 세우기 위해서는 적어도 의과대학원을 졸업한 의사여야 되고, 그리고 거기서 숙련되고 또 쌓아놓은 경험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노벨 의학상을 받는 사람들이 대체로 60살이 넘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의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Carreyrou 기자만이 아니었던 거죠. 의학 업계에서는 이 테라노스와 또 에디슨에 대해서 또 엘리자베스 홈즈에 대해서 약간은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던 한 병리학자가 Carreyrou 기자에게 제보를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Carreyrou 기자가 심층 취재를 시작을 하죠. 먼저 찾아 나선 것은 테라노스의 전 직원들이었죠. 그리고 내부 고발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로부터 여러 가지 증언이라든지 이야기를 듣기가 굉장히 어려웠다고 해요. 테라노스는 이 보안유지 각서를 쓰게 하는 것으로 굉장히 유명했는데요. 물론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이 보안유지 각서가 굉장히 중요한 것은 맞죠. 근데 지나칠 정도로 이 보안유지 각서를 쓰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각 부서마다의 소통이 되지 않게 꽉 막아놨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옆 부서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경우도 많았다고 합니다. 많은 직원들이 이게 정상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의를 제기하기도 했고 또 어떨 때는 경고도 했는데 그렇게 할 때마다 돌아오는 것은 위협, 협박, 그리고 해고였다고 하죠. 그리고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소송을 한 적도 있어요. 전 직원 3명을 법정으로 끌고 간 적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전 직원의 입장에서는 뭔가를 얘기를 하고 싶어도 아, 이 막대한 소송비를 감당할 수 있을까? 와 함께 혹시라도 패소를 하게 된다면은 배상금을 물어줘야 될 텐데 그러면은 자기는 파산할 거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나서는 사람이 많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감하게 나서서 이야기를 한 사람들이 있었죠. 앨런 빔, 타일러 슐츠, 그리고 에리카 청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타일러 슐츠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별한 케이스였는데요. 할아버지가 레이건 대통령 당시에 국무장관을 지냈었던 조지 슐츠였습니다. 제가 앞서서 이사회 명부에 굉장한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맞습니다. 할아버지인 조지 슐츠도 이 테라노스 이사 중에 한 명이었죠. 스탠포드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던 타일러 슐츠가 이 엘리자베스 홈즈가 와서 강연을 하는 것을 보고 완전히 감명을 받아서 테라노스에 입사를 했다고 하죠. 마찬가지로 UC 버클리를 다니고 있었던 에리카 청도 홈즈에게 영감을 받아서 테라노스에 입사를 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회사를 다니고 있었던 이 두 사람이 이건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느끼기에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환자들을 속인다는 것에 대해서 양심의 가책을 아주 많이 느꼈다고 합니다. 타일러 슐츠 같은 경우는 내부 고발을 결심을 하고 조사를 할 때 할아버지인 조지 슐츠와 굉장히 많이 싸웠다고 하죠. 에리카 청 같은 경우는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전전긍긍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다 캐리루로부터 연락을 받고 이야기를 듣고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연방 규제기관에 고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5년 10월에 월스트리트저널에 존 캐리루의 기사가 실리게 됩니다. 내용은 이 테라노스가 250가지 질병이 있는지 없는지 밝혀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에디슨이 밝혀낼 수 있는 질병 여부는 10%도 채 안 된다라는 것이었죠. 자, 그렇다면 그 많은 질병 유무의 여부를 어떻게 그러면 알아내서 분석을 해줬느냐? 시중에 나와 있는 다른 회사의 기계를 썼다고 합니다. 처음 기사가 나왔을 때는 사실 엘리자베스 홈즈가 인터뷰도 하고 그러면서 굉장히 당당한 모습을 보였어요. 이런 말을 했다고 하죠. 처음에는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들 보고 미쳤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그들과 싸우죠. 그러다가 그 사람들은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바꿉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나왔지만 결국에는 2016년 FDA가 기습적으로 테라노스를 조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Centers for Medicare and Medicaid Services 그리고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이 테라노스를 집중적으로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2018년 테라노스는 대규모 사기죄로 이 증권거래위원회에 의해서 고소를 당하게 되죠. 그리고 석 달 후 엘리자베스 홈즈는 CEO 자리에서 내려오게 되고요. 그리고 또 석 달 후 테라노스는 문을 닫습니다. 무려 11개의 혐의로 기소가 됐고요. 그중에 4개의 혐의가 유죄 판결이 났죠. 4개의 혐의는 무죄 판결이 났고요. 3개의 혐의는 결론이 나질 않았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투자자들을 속인 혐의에 대해서는 다 유죄 판결이 났는데요. 환자들을 속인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이 났다는 점이죠. 이 사건을 접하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것이 하나 있었어요. 루퍼트 머독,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언론 재벌이죠. 이 머독도 테라노스에 1억 달러 이상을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머독이 소유하고 있는 뉴스 코퍼레이션이 사실은 월스트리트저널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월스트리트저널이 뉴스 코퍼레이션의 자회사인 셈이죠. 존 캐리루 기자가 자신에 대해서 뒷조사를 하고 그리고 기사를 쓰려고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된 테라노스의 엘리자베스 홈즈가 머독을 몇 번이나 찾아가서 부탁했다고 해요. 이 기사를 쓰게 되면 테라노스가 치명상을 입게 될 것이고 그러면은 네가 투자한 돈도 잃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에 머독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월스트리트저널의 기자들이 공정하게 잘 처리할 것이다. 그리고 나는 우리 기자들을 믿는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탁을 절대 들어주지 않았다고 하죠. 물론 그게 머독이 자신의 미디어 제국의 신뢰를 잃지 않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특종을 단독으로 터뜨려서 월스트리트저널이 더 잘 나가게 하기 위한 것일 수도 있겠죠. 어찌됐든 간에 머독이 그렇게 좋은 이미지를 가진 기업가는 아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끝까지 물고 늘어졌던 존 캐리루 기자도 정말 대단했죠. 여러 가지 협박도 받고 그랬습니다마는 이 테라노스의 거대한 사기극의 전말을 밝혀낸 인물이고, 그리고 그 스토리는 배드 블러드라는 책으로 출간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Don't Look Up으로 또 히트를 친 아담 맥케이 감독이 제니퍼 로렌스를 주인공으로 해서 영화로 만든다고 하네요. 물론 용기 있는 내부 고발자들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죠. 특히 이 타일러 슐츠 같은 경우는 변호사 비용으로만 5억 원을 써야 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슐츠가 워낙 어마어마한 집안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감당을 할 수 있었겠지만 법정에 불려다니고 그리고 변호사와 이야기하고 이런 모든 과정이 상당히 짜증이 나지 않았을까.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용기다라고 보여지네요. 사실 이 사건이 아주 씁쓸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젊고 아름답고 똑똑하고 야망이 있는 이 여성이라는 젠더 카드를 이 엘리자베스 홈즈가 10분 활용했다라는 것이죠. 본인에게 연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꽁꽁 숨기고 싱글처럼 행동을 했다라든지, 그리고 이 사회에 모여있는 여러 유명한 인사들을 보면은 대체로 나이가 좀 많은 남성들이었다는 것이죠. 이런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엘리자베스 홈즈가 30번째 생일을 맞았을 때 조지 슐츠 전 국무장관이 자신의 집에서 홈즈의 생일 파티를 열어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손자인 타일러 슐츠에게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죠. 그리고 헨리 키신저도 초대가 돼서 왔는데요. 90대의 할아버지들이 엘리자베스 홈즈의 30번째 생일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오행시를 낭독하기도 했다라고 합니다. 이 장면을 보고 타일러 슐츠가 굉장히 비현실적인 광경이었다라고 토로하죠. 또 화가 나는 부분은 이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엘리자베스 홈즈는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1,600억 원이 넘는 호화로운 집에서 생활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서 피해를 받던 환자들은 보상을 받지 못했죠. 오늘은 실리콘밸리 사상 최대 사기극이라고 하는 테라노스 사건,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엘리자베스 홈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